잭과 콩나무. 옛날 옛적에 한 시골 마을에 잭이라고 하는 이름의 착하고 씩씩한 소년이 살았단다. 잭은 어머니와 함께 단둘이 작은 초가집에서 살았어. 그들의 유일한 재산은 젖소 한 마리뿐이었지. 그 젖소가 내주는 우유로 하루하루를 근근히 버텼단다. 그런데 어느 날 젖소가 더 이상 우유를 내지 않게 되었어. 어머니는 걱정스러운 얼굴로 잭에게 말했지. 잭아, 이제 우리 살 길이 막막하구나. 소를 시장에 가서 팔고 밀가루라도 사오너라. 잭은 고개를 끄덕이며 젖소의 목에 끈을 매고 느릿느릿 시장으로 걸어갔단다. 시장으로 가던 길에 잭은 길모퉁이에서 수염이 길게 난 이상한 노인을 만났단다. 노인이 빙그레 웃으며 말했지. 이보게, 그 소를 나에게 팔지 않겠나? 대신 이 특별한 콩 다섯 알을 주지. 잭은 눈을 동그랗게 떴어. 콩이요? 그래, 이건 마법의 콩이라네. 심기만 하면 하늘까지 닿는 나무가 자랄 거야. 잭은 이상했지만 왠지 그 말을 믿고 싶었단다. 결국 그 이상한 노인에게 소를 팔고 마법의 콩을 받아왔지. 하지만 집에 돌아오자 어머니는 깜짝 놀라며 화를 내셨어. 잭! 네가 그 귀한 소를 팔아서 콩 몇 알과 바꾸어 오다니 이를 어쩌면 좋니? 그리고는 콩을 휙 창문 밖으로 던져버리셨단다. 그날 밤 잭은 이불 속에서 조용히 울었단다. 내가 어리석었나 봐. 엄마가 많이 실망하셨어. 그런데 다음 날 아침 놀라운 일이 벌어졌어. 창문을 열자마자 커다란 그림자가 드리웠지. 집 옆으로 엄마가 던져버린 콩이 하늘까지 자라 있었던 거야. 잭은 눈을 비비며 말했단다. 와, 정말 마법의 콩이었어. 콩나무를 타고 올라가 봐야겠다. 잭은 망설임 없이 콩나무를 타기 시작했어. 점점 작아지는 집과 마을, 그리고 구름 사이로 사라지는 잭의 모습.
한참을 올라가니 구름 위에 커다란 성이 나타났단다. 성문은 어마어마하게 컸고 그 안에서 콩콩, 콩콩 마치 땅이 울릴 만큼 무거운 발소리가 들렸지. 잭은 살금살금 안으로 들어갔단다. 그때 구석에 있는 거대한 식탁 위에 황금빛 거위 한 마리가 보였어. 그리고 그 옆에는 스스로 노래를 부르는 하프도 있었단다. 잭은 눈을 반짝이며 속삭였지. 이건 정말 마법의 세계야. 거인은 커다란 의자에 앉아 잠이 들었단다. 코를 드르렁 드르렁 골며 말이지. 그 틈을 타서 잭은 살금살금 걸어가 황금 거위를 품에 안았어. 그런데 그때 하프가 놀라서 띵띵 소리를 냈지. 거인이 눈을 번쩍 뜨며 소리쳤어. 내 보물을 훔치는 놈이 누구냐? 잭은 혼비백산해서 달리기 시작했단다. 거대한 성문을 빠져나오며 구름 위를 달리는 잭의 발밑에서 구름이 흩어졌지. 뒤에서는 거인의 발소리가 요란하게 울렸단다. 콩콩, 콩콩, 콩콩. 하지만 잭은 포기하지 않았어. 잭은 집에 도착하자마자 소리쳤어. 어머니, 어머니, 도끼를 주세요. 빨리요. 그리고는 숨도 고르지 않고 콩나물을 베기 시작했단다. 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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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툭. 거인은 거의 다 내려왔어. 잭이 마지막으로 도끼를 세게 내리치자 콩나무가 흔들리며 쾅 하고 쓰러졌지. 거인은 그 자리에서 땅으로 떨어져 사라지고 말았단다. 그날 이후 잭과 어머니는 황금 거위가 낳는 황금알 덕분에 가난에서 벗어났단다. 이제는 더 이상 배고프지 않았고 따뜻한 옷을 입고 웃으며 하루를 보낼 수 있었지. 잭은 늘 이렇게 말했단다. 용기 있는 마음이 없었다면 이런 기적도 없었을 거예요.